네가 무슨 상관? 너 지금 나랑 싸워보겠다는 거야? 야, 내 말은 무시냐? 반죽 같은 건 누구나 할 수 있으니까 같이 하자. 여기 이거. 요 쿠키가 매니저가 만든 쿠키야. 어때? 맛있지? 아, 이제 좀 풀린다. 역시 매니저와 같이 있으면 마음이 가벼워져. 뭐든 할 수 있을 것 같다니까. 왜? 그래? 같이 지낸 시간이 좀 쌓이다 보니 서로 닮아가나? 에? 왜 갑자기? 아, 어째서 결론이 그렇게 나는 거야? 그래, 일하자. 돈이 최고지. 그래.